자, 이번 시간은 제빵기능사 호밀빵에 대해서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먼저 재료는 총 열 가지로 재료 계량 시간은 십 분입니다. 그리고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고, 뭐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반죽 온도가 이십오 도 조금 낮죠. 그리고 표준 분할 무게는 삼백삼십 그램, 그래서 럭비공 타원형으로 제조해가지고 가운데 이제 칼집까지 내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지금 물량 자체가 뭐 비율을 봤을 때 뭐 육십에서 한 육십삼 퍼센트인데 여름철일 경우에는 뭐 조금 적죠. 그래서 한 육백육십 그램, 그리고 겨울철 같은 경우는 한 육백구십삼 그램, 뭐 가을 같은 경우는 한 육백팔십 그램 넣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믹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저속으로 믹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루와 액체 재료가 혼합이 돼야 되겠죠. 그런 다음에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은 그때 이제 유지를 넣겠습니다. 서서히 지금 섞이죠. 물과 즉 당밀 그리고 건조재료 이렇게 거의 지금 한 덩어리로 지금 뭉쳐지고 있죠. 예, 지금은 다 섞였다 볼 수 있고 유지를 넣겠습니다. 자, 유지를 넣고서 다시 중속으로 믹싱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 그 호밀빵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빵과 다르게 이제 글루텐을 뭐 백 퍼센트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탄력이 있는 정도, 이제 믹싱으로 봤을 때는 뭐 한 칠십에서 뭐 한 팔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일반 빵에 비해서 조금 믹싱을 적게 한다라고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유지가 다 섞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속으로 계속 믹싱을 하는데, 이 반죽을 잡아 늘렸을 때 탄성이 잡힌다는 거죠. 또 마찬가지로 반죽도 어느 정도 매끄러워야 되고, 그때 반죽의 온도를 이십오 도를 맞춰 주어야 한다는 얘기죠. 다른 빵과 달리 특히 이제 고속 믹싱보다는 중속 믹싱이 안전하다 볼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유지가 완전히 섞였고 계속 중속으로 믹싱을 하고 있습니다.
일단 반죽이 매끄럽나 매끄럽지 않나 확인하고, 아, 매끄럽다. 그리고 잡았을 때 탄성이 잡히냐 안 잡히냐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. 이게 매끄러운 그 글루텐 정도는 일반 빵과 조금 다르게 조금 거친 면이 있죠. 왜냐면 이제 가루 자체가 호밀이다 보니까. 조금만 더 믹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반죽이 좀 매끄럽고 탄성이 잡히면은 믹싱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믹싱이 다 되었을 때 좀 잡아서 약간 탄성이 느껴지고 표면은 조금 매끄러운 상태에서 일 차 발효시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십칠 도씨 온도는 일 차 발효 온도, 그리고 습도는 칠십오 퍼센트, 시간은 한 시간을 기준으로 뭐 한 오십에서 육십 분 정도 식히면 되겠습니다. 발효가 끝난 호밀빵 반죽을 삼백삼십 그램씩 분할을 해서 둥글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빵에 좀 비해서 조금 점착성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좀 끈적거리니까 좀 주의하면서 하시고, 발효를 너무 많이 시키면 호밀빵 같은 경우는 조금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좀 과발효, 지쳤다 표현을 많이 하죠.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, 마찬가지로 둥글리기를 이렇게 이제, 이제 성형 자체가 이제 넉비공, 뭐 타원형이다 보니까 원형보다는 약간 타원형 형태로 이렇게 분할을 하는 게 낫겠죠. 이렇게 둥글리 하다가 손으로 모아서 이런 식으로 양손을 가지고 하다가 이렇게 앞으로 그래서 적당히 요구사항대로 한 다음에 표면이 이제 살짝 밀가루만 뿌려주시고 비닐을 덮어서 중간 발효를 이십 분 이내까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호밀빵 반죽이 지금 뭐 중간 발효까지 끝났습니다. 요거를 그 요구사항대로 뭐 넉비공, 뭐 타원형으로 만들겠습니다. 일단 밀대로 밀죠. 뭐 길이는 거의 뭐 일 대 일보다 뭐 한 이십 센티미터는 조금 넘게 한 다음에 뒤집어서 아랫부분에 먼저 이제 고정을 해주시고 서서히 양손을 이용해서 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끝자락에 뭐 이음매만 이렇게, 그 다음에 다시 양 손을 가지고 아래 하단의 부분에 이렇게 이음매까지 봉을 해주시고 나서 살짝 요거는 이제 모양 잡기죠. 모양 잡기. 그런 다음에 들어서 이렇게 한 철판에 한 세 개씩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밀대로 큰 기포를 제거하고 다시 아래 하단에 고정을 하시고 약간 일자 형태죠. 나서 양손을 가지고 그대로 말다가 끝자락에 왔을 때 다시 손을 이렇게 손등 그래서 이렇게 약간 타원 형태로 말고 다시 이음매를 아래 봉을 해주시고 살짝 모양을 타원으로 잡은 다음에 들어서 철판에 팬딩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성형을 다 하고 나서 이제 이 차 발효 시키는데, 뭐 지금 이 차 발효의 온도는 삼십오 도씨, 그리고 음, 습도는 팔십오 퍼센트, 시간은 사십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이 차 발효 후에 칼집을 내고 굽기를 하겠습니다. 자, 호밀빵 이 차 발효 끝나면은 뭐 커터칼이라든가 이제 뭐 면도칼을 이용해서 가운데 일자 내겠습니다. 약간 뭐 각도는 뭐 사십오 도 정도. 자, 앞부분에 한 이 센티미터, 그리고 뒷부분도 한 이 센티미터 남겨놓고 일자입니다. 가운데 부분 정 이렇게 일자 형태. 아, 이제 표면이 건조하면은 물을 좀 뿌려줄 필요가 있겠죠. 마찬가지로 일자 형태로 가운데를 표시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굽기를 들어가는데, 뭐 윗불 뭐 한 백팔십, 백구십, 아랫불 뭐 한 백육십, 시간은 삼십 한 오 분 정도, 삼십 분에서 굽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호밀빵이 백구십 윗불, 아랫불 백오십, 백육십에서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구웠더니 뭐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표면이 약간 이제 구운색이 갈색이 났죠. 그리고 터짐도 아까 우리가 이제 일자 형태로 칼집을 내었는데 이렇게 터짐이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되고, 또 옆면도 구운색이 잘 나면은 좋다 볼 수 있고, 또 잘 터져야 되고 어느 정도. 자, 이것으로 오늘 호밀빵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